있는데.
정말요? 가면 쓰고 하기 아니면 이제 크리스마스니까 여기 루돌프 코 달고 하기.
아,
귀엽지 않아요? 맞아, 사슴뿔 여기 달고. 저희 한번 크리스마스 특집 한번 할까요?
알아요.
<laughs> 설날 되면 한복 입고 하고.
Oh my God.
<laughs> 삐우하.
퓨하.
네, 안녕하세요 여러분. 쀼TV MC 가희.
네, 안녕하세요. 학규입니다.
원장님, 저희 오늘 주제가 피코레이저인데요.
네.
피코레이저는 제가 생각해보니까 엄청 오래전에 했던 것 같아요.
그렇죠.
그래서 저희가 오늘 다시 한번 확인하는 형식으로 피코레이저를 준비해봤어요.
네.
피코레이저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 좀 부탁드릴게요.
네. 요 피코 레이저는 어떻게 보면 가장 나중에 나온 레이저 중에 하나일 것 같아요. 요 피코 레이저의 가장 중요한 거는 굉장히 센 레이저를 피부에 해가 없이 할 수 있는 기술로 만든 게 피코 레이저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건 진피에 들어가는 레이저고, 그 용도는 보통 항노화로 제일 많이 써요. 예, 늙지 않게 하는, 그래서 주름도 많이 좋아지고,
항노화? <gasps>
모공도 좋아지고 흉도 좋아지고요. 그 다음에 피부가 이렇게 반짝반짝 빛나게도 할 수 있어요. 어떻게 보면.
다만 리프팅의 효과는 좀 약해요. 뭐 이렇게 올라갈 수 있는 그런 게 울세라나 써마지보다는 좀 약하지만, 그 밖에 피부의 질을 좋게 해가지고 덜 늙게 한다든지 아니면 다른 컨디션을 좋게 하는 데는 아주 압도적인 레이저인 것 같습니다.
그럼 젊음의 피코 같은데요. 피코의 뜻은 뭘까요?
Wow, <laughs> Oh my God.
아, 신나!
그거 되게 어려운 건데, 그게 이제 몰라 이게 정말 맞는지는 모르겠지만 1조분의 1이라고 그래요, 피코가.
네.
네, 1조분의 1이 어떤 시간인지 우리는 잘 모르지만 하여튼 굉장히 짧은 시간을 굉장히 센 파워를 넣고 나온다.
<laughs> 네.
뾰로롱.
뾰로롱. 그러면 피코레이저의 제일 좋은 케이스는 예를 들어 주근깨가 많다든지 아니면은 피부색을 좀 환하게 하고 싶다든지 이런 케이스들이 있잖아요.
네.
어떤 분들에게 제일 좋을까요?
두 번째, 잡티가 좀 없어졌어요. 잡티가 없어졌는데 그럼 이제 하얗게만 하잖아요. 그래서 피코는 하얗게 만드는 게 아니라 맑게 만드는 치료예요. 피부가 어떻게 보이냐면 반짝반짝하게 보이죠. 그러니까 이게 미백이 아니라 내가 피부가 좀 화사하면서 이렇게 빛나고 싶을 때 피코를 많이 권합니다. 그래서 보통은 미백 치료가 끝난 뒤에 저는 이걸 많이 권해요. 그냥 하얀 게 아니라 빛나면서 하얗게 하자. 그래서 피코가 그런 장점이 있는 것 같고, 그래서 항노화, 주름도 좀 좋아지고 질에 관련된 거지 색에 관련된 건 아닙니다.
깨끗하게 피코레이저를 하면 안 되는 케이스가 있을까요?
맑게. 네, 피코를 해서는 안 되는 케이스는 이 피코가 하게 되면 얼굴이 많이 빨개져요. 그래서 이게 한 3, 4일 가기 때문에 중요한 일이 그 정도 있을 때는 절대로 권하지 않아요. 네, 우리가 통상적으로 다음 주에 반짝반짝한 피부를 볼 수 있을 정도는 3, 4일 정도 가요.
3, 4일.
네.
또 혹시 있지 않나요? 임신했을 때.
아, 그렇죠.
그쵸?
근데 임신을 하면 이 레이저 자체가 태아한테 영향을 미칠까요?
아니요, 안 미치죠.
근데 왜 하면 안 될까요?
혹시 나는
혹시 뭐?
혹시 아프하면은 애기도 아파.
어? <laughs>
<laughs>
예, 비슷해요.
오.
비슷해요. 그래도 임신 때 우리가 레이저를 안 하는 건 보편적인 이유는 레이저를 해가지고 혹시 뭐 물집이 생기거나 그러면 약을 써야 되잖아요. 그래서 약을 쓸 수가 없기 때문에 피코를 하게 되면 많이 가려운 경우가 있어요.
아.
굉장히 가려운 경우가 있어요. 이건 사람마다 좀 독특한데, 그래서 못 참겠다 그러면 피코 말고도 다른 레이저들이 있으니까 다른 레이저를 대체하게 됩니다.
그러면 간지러운 사람들은 어떻게 해야 돼요?
아, 저희가 약을 드려요.
아.
약을 드리는데 그래도 가렵대요. 막 그냥 우리 치기도 하고 뭐 얼음 되기도 하는데 많이 가려워서 뭐 그 정도의 불편함을 참을 필요는 없을 것 같기 때문에 그러면 다른 레이저를 합니다.
음.
너무 가려운 경우에.
음.
그래서 얼굴이 붉어지는 것도 좀 주의해야 되고, 그 다음에 가려움증, 그 다음에 임신, 요 정도를 조심하면 될 것 같습니다.
그럼 주기는 어느 정도 될까요?
<clears throat> 주기는 뭐 정해져 있는 건 없는데 보통 한 달 간격으로 하는 거는 피부에 전혀 무리가 없어요.
<gasps>
근데 이게 가끔씩은 이제 피코도 파워를 굉장히 세게 하면 여드름 흉터도 좋게 할 수 있는데, 파워를 좀 많이 높게 하면 그 인터벌은 약간 늘어날 수도 있습니다.
제가 듣기로는 피코레이저가 컬러 타투라고 하죠. 문신 제거도 가능하다고 들었는데 사실일까요?
사실 피코는 굉장히 여러 가지 파장이 나오고 그 다음에 handpiece가 여러 가지가 있기 때문에 굉장히 여러 가지 질환을 치료할 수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문신이에요.
<gasps>
그래서 우리가 가장 흔하게 볼 수 있는 문신이 검은색, 청색, 뭐 기본적으로 이거는 없어질 수가 있고, 그 다음에 handpiece를 바꾸면 여러 가지 칼라도 치료가 가능합니다.
음. 이제 피코레이저에 대해서도 이야기를 나눠봤는데요. 혹시 피부에 대해서 고민을 하시는 분들에게 병원 선택 시 원장님께서 주의할 점 같은 게 있으실까요?
네, 역시 피코레이저도 마찬가지로 아까 설명을 드렸듯이 피코레이저를 하고 나서 이게 본인한테 안 맞을 수도 있잖아요. 그런 경우에 우리는 대체할 수 있는 시설이라든지 아니면 기계가 있는지가 또 중요할 것 같아요. 피코가 뭐 안 맞는데도, 굉장히 우수한 레이저지만 안 맞는데도 계속하면 본인한테 불편하잖아요. 그래서 피코레이저를 대신할 수 있는 여러 가지 기구라든지 환경이 있는 병원이 환자분들한테 가장 유용한 병원이 아닐까 생각합니다. 좋아요.
좋아요. 네, 오늘 원장님과 오랜만에 피코레이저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. 마지막 질문도 되게 재밌었어요. 그쵸?
네, 재밌었어요.
<laughs> 다음에는 또 피코레이저에 대해서 시험을 또 봐야 될 것 같아요.
네, 조만간에 또 시험 보죠 뭐. 네.
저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삐 구독,
삥, 좋아요.
알람 설정까지.
알람 설정. <laughs>
<laughs> 끝낼까요? 아, 정말요?
됐죠?